에. 야, 예준이 왜 적극적으로 안 해, 자꾸. 적극적으로 하라고. 하하, 내 이거 할 것 같더라, 이거. 야, 소매, 소매 잡고 있는 거 뻔히, 뻔히 보이는데, 한참 잡고 있는데 왜 이걸 예상 못하냐. 아,
넘어가네 이게.
한참 잡고 있구만. 야, 여자, 내 빨리 허벅다리 세게 차, 그냥. 그래갖고. 뒷게 잡, 뒷게 잡고. 야, 씨, 이거 기술도 아니고 넘어가. 아우, 진짜, 씨. 빨리, 나.
아니 조회수 찍고 좀 심해질 것 같아.
아, 답, 답답해, 답답해. 야, 여자, 그 정석 허벅다리 좀 차. 그걸 뭐 잡고 뒤, 뒷게 잡고, 그냥. 응. 아, 진짜. 빨리, 나 빨리. 야, 가, 가, 뛰 갖고 와. 나
여기까지 차렷 내하고 자, 들어가고 나오세요.
야, 메고 형이랑 지금 가라. 빨리 와, 바로 해. 응.
아우.
빨리 세우고. 서서 쉬어, 서서.
못해 진짜. 다영, 다영아 이거 좀 찍어줘.
자, 차렷 대하고.
이거